호텔스 컴바인 세상에서 제일
양치하기 싫어서 도망간 레오. 아빠 집사한테 딱 잡혀서 왔어요.
어디 갔어?
아빠 집사랑 똑같은 자세로 앉아요.
아이고 이쁘네 우리 레오.
뭐하냐 집사.
양치하기 전 국민 체조하는 레오. 일단 온갖 좋아하는 말과 기교로 정신을 쏙 빼놔요. 모든 걸 포기한 것 같은 표정이죠.
오, 잘했어요.
애교.
받으세요, 받으세요. <laughs> 받으세요. 냥, 화났다, 냥. 화났다, 냥. 무섭지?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.
양치시키기 한번 어렵네요. 그냥 앉아서 시키려면 금방 도망가서 이렇게 놀다가 시키니까 한결 쉬워지긴 했어요.
냥냥냥냥냥냥냥.
거의 누워있어.
얼른 시켜라 집사.
레오? 레오?
아빠도 침 골깍 삼키고 시키는 양치랍니다. 얌전하게 치카치카를 너무너무 잘하고 있네요.
졸려?
최면시키려다 망함.
아했념?
응, 반대편. 레오?
양치 다 했는 줄 알고 도망가려다가
응?
스무 할 때보다 뭔가 좀 더 잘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.
잡혔어요.
레오, 잠깐만.
아이고 이쁘네 우리 레오.
레오?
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이뻐.
제가 또 추임새 한번 넣어주면 가만히 있어요. 긴장했는지 튀어나온 발톱.
앞니빨. 앞니빨 해야 돼. 레오? <laughs>
<laughs>
야, 치약만 묻혔어.
물렸어? 아, <laughs> 맛있는 거 먹었네.
앞이빨에 맛있는 치약만 묻히고 끝났네요.
레오, 그루밍 하고 있어.
콩고물 떨어질까 얌전히 기다리는 레오.
레오? 레오? 옳지. 치카, 치카?
양치 후에 간식은 이 차 양치 개념으로 이빨 과자를 주고 있어요.
가.
빨리 주라냐.
어쩔 줄 몰라, 지금. 그거고 소리 내고. 아이고, 냄새. 아이고, 맛있는 냄새. 손. 반대 손. 하이파이브. 옳지.
씹어야지.
두 번이나 씹었다냐?
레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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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손 보지 말고. 씹었어?
냐?
손! 반대손! 하이파이브! 반대쪽! 반대손! 반대손 하이파이브! 반대손 하이파이브! 반대손! 어이구! 다 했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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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<laughs>
얼마나 급하면 손까지 깨물어 버리네요.
씹었어?
냉, 그래.
레오!
이번엔 씹지도 않고 몇 번 입안에서 되새기다 삼킴.
씹는 거야. 그냥 삼키는 거야.
이러다가 목에 걸려서 뱉어내고 다시 먹은 적이 많아요.
레오! 샤!
이번엔 몇 번 씹었네요.
마지막. 마지막 좀 놀아볼까? 뛰어볼까? 마지막 좀 뛰어? 레오! 슈! 레오?
뭐냐?
<laughs> 여기 있어. 레오? 잘 봐. 레오 잘, 잘 봐. 슈! 레오? 슈! 레오? 슈!
저쪽 바라보는 엉덩짝이 너무 귀여워요.
레오? 슈!
아빠 집사가 왜 이러는 걸까요?
집사, 자꾸 뭐하냐?
레오? 맞아 진짜? 슈!
<laughs> 아.
급하게 먹지 말라고 장난친 건데 엄청 급하게 달려가네요.
네, 레오. 이렇게 번호랑 끝에 아이디 세 자리씩 입력했습니다.
그리고 지난번 구독자 이벤트.
자, 한번 레오한테 가볼까요? 냥! 축 처진 볼살을. 레오. 추첨 시간이야.
What?
추첨.
어, 저 얼굴, 여기 밑에 턱살 봐. 아, 귀여워. 저 딴 고양이 됐어.
레오 이거 눌러봐. 레오 눌러봐 한번.
What?
눌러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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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됐어.
오, 졸라. <laughs>
<laughs> 뒷다리.
얼떨결에 발로 눌렀네요.
자, 두 번째 에스 육십삼.
어?
누구, 누구, 누구지? 잠깐만.
그러니까 이거 봐야지.
당첨.